예, 우리 오늘 어, 금토일 시대 어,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 어, 이 초대교회는 날마다 교회에 모였어요. 그래서 진짜 오직 그리스도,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이 복음을 전한 일을 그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로마까지 다 살리게 되어지는 응답을 받았잖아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어, 나, 이 나는 누구인가? 이 정체성이 진짜 중요해요. 불신자들은 절대 알 수 없어. 이거 몰라서 맨날 방황하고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거 몰라서 너무 힘들어해. 우리 렘넌트들은 이것만 정확하게 내가 누구인지만 확신 가지고 믿고 누리면 이삼, 삼천, 오천 종족뿐만 아니라 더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 응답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정체성, 나는 누구이냐? 우리 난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사실. 불신자도 하나님 자녀 아닌 사람도 하나님이 은혜 주지 않으면 바로 하나님 데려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우리 막 공기, 이 숨 쉬는 공기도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숨 쉬고 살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살, 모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하나님의 나는 자녀다. 누구라고? 하나님의 자녀. 이걸로 다 끝난 거예요. 구원받았다. 내가 하나, 누구냐? 나의 신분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 마귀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 이것 자체로 우리는 모든 축복 다 받은 줄 믿습니다. 음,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 자녀다. 그 이것도 부족한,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감사하고 어마어마한 축복인데 이 시대 남은 자, 하나님께서 이 복음 운동을 놓고 남겨놨어요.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누구라고? 내가 렘넌트야. 그 중에서 top Remnant. 어. 음, 절대 하나님이 놓치지 않으셔. 이 렘넌트는. 하나님께서 따로 딱 구별해놨다니까? 남겨놨다니까? 이 복음 전도 선교를 놓고. 원래 처음부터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형상 닮은 어마어마한 영적인 존재로 축복하시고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야, 내가 내 안에 누가 계셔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셔. 와, 대통령보다 더 뛰어난 우리는 그 축복 속에 있는 사람. 그치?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이 축복 모르면 사단에게 잡혀버려. 그치? 그래서 우리 엄청난 축복 받은 하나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무엇을 놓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금 인도하고 계시냐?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에 이 복음을 전할 세계 복음화 할 사람 나를 부르셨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냐? 이걸 놓고 가는 거예요. 다 받았잖아, 하나님 자녀. 사실 이제 영원한 영생, 영원한 생명 얻었다고 했거든. 천국 가도 돼. 엄청난 그 은혜와 그 축복, 평강이 다 나에게 와 있어. 근데 이 땅에 하나님 남겨두신 이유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 나와 함께 하셔서 이삼칠 오천 종족에 이 복음 모르는 자에게 이 복음을 전달할 렘넌트로, 세계복음할 주역으로 나를 남겨놨다. 이걸 위해 공부도 하고, 이걸 위해 나의 달란트도 잡고, 이걸 위해 준비하는 거예요. 알았죠? 어, 그거에 하나님 모든 걸 다 맞춰놨어. 그래서 이미 날마다 그래서 감사 뭐 하라고? 렘넌트 감사하길 바랍니다. 어, 딱 이걸 가지고 알고 있는 사람은 늘 감사하게 되겠죠. 음, 뭐 잘 모르고 소망이 없으면 모르잖아. 어, 미래가 암울하다. 그럼 감사하겠어? <laughs> 아니지. 근데 이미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나의 끝, 우리는 세계복음화의 끝을 보고 알고 가는 자 감사할 수밖에 없죠. 이 감사가 늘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정체성을 딱 가지고, 아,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 세계복음화, 왜 이 세계복음화 오늘도 그 응답을 받냐? 하나님이 지구를 돌리시는 이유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뭐예요? 영혼 구원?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녀 사단에게 빼앗기고 사단에게 노략질 당했어. 하나님 자녀가 붙잡혀 있어. 그걸 놓고 우리를 렘넌트 특공대로 한번 하나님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들을 살려내는데 이 영혼 구원에 우리와 한 팀, oneness 되어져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해를 띄워서 오늘 하루가 시작됐잖아요. 그치? 이 지구가 돌아간 이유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될 때 끝이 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오시면 이제 끝. 사단은 영원한 지옥에 가. 가.
이 땅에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막 맨날 사단하고 싸우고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 공부할 필요도 없어. <laughs> 예수님 재림해서 오시는 날, 그치? 근데 언제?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될 때 끝이 온대. 세계 복음화 될 때 그때 끝나는 거야. 근데 아직 안 끝났으니까 오늘도 지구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쵸? 오늘도 구원받을 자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래서 이 오늘, 나의 오늘이 딱 먼저 성공되어질 수 있도록 어, 우리 렘넌트들이 아침 시간 우리가 이 기도의 비밀 그래서 삼집중의 응답 꼭 찾아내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침 시간에 아침 시간에 진짜 나의 루틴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아침 눈 뜨자마자 어, 기도와 호흡으로, 이 호흡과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기도, 호흡과 함께 기도로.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이것만 해도 돼. 아, 내가 누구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살리는 그 렘넌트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조금만 기도해도 돼요. 이거 놓고 딱 아침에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낮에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음, 딱 아랫배 힘주고 딱 모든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랫배 힘 잘못 주다 빵꾸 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모든 거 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짜증나고 화나는 것도 기도로 해버려. 그치? 아, 열받는 것도 기도로 하는 거야. 그 응답이 와. 어, 아무튼 응답이 와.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인하는 시간. 그 밤 시간에는 조용히 와, 하나님과 내가 독대하는 시간이에요. 깊은 기도하는 거예요. 아, 나의 이 깊은 생각과 나의 아픔을 하나님 아셔. <laughs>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laughs> 우리 밤에 다 그런 생각이 들잖아. 어, 그때 치유의 역사. 또 하나님이 그때 다 그래 맞아. 네가 나의 자녀야. 내가 다 알고 있어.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능력의 발로 너와 함께하고 있지 않냐. 어, 너 걱정하고 염려할 거 없다. 다 감사하게 깊은 기도로 치유의 시간을 꼭 갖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의 학업에서 지금 이제 시험 기간이죠. 학업에서도 이 삼백 퍼센트의 응답이 딱 와요. 음, 삼백 퍼센트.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이 아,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 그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못하면 못하는 대로, 잘하면 잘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쓰셔. 응. 내가 잘한다고 우쭐댈 필요도 없어. 내가 못한다고 낙심하거나 주눅들 필요도 없어. 당당하게. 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실 거니까. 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응답을 받는 거예요. 일곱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질 수 있도록 딱 나는 내용을 딱 갖추는 거야. 이게 내용이야. 알았죠? 다른 게 내용이 아니야. 이 내용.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 이게 진짜예요. 와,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딱 임해. 그래서 하나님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나의 인생 전체를 책임지고 증인으로 딱 세우셔. 다 쓰셔. 진짜 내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까지도 하나님은 쓰신 하나님. 일 분 일 초도 하나님 그냥 보내시지 않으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력으로 역사하신다고 했어. 위에서 주시는 힘. 이거는 세상 사람들 절대 가질 수 없는 힘. 위에서 주셔. 내가 노력 안 해도 얻을 수 있는 힘. 그리고 우주의 권세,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깨뜨릴 수 있는 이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셋, 미리의 그 십이의 디아이피를 보고 내가 딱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그 셋들 성전의 응답을 누리, 내가 셋들 성전의 응답이 되는 그 축복까지 하나님은 일곱 망대 이 내용을 나의 것으로 딱. 그래서 하나님의 망대가 내 안에 딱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목사님은 이십사 년 동안 내가 스물네 살에 예수 믿었거든요. 대학생 때. 음. 어, 그때까지 어떻게, 야, 스물, 대학생 때까지 배워온 게 뭐냐. 이때까지. 그때는 복음의 복자도 또 교회를 다닌 적도 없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예 몰랐어. 완전 불신자, 생 불신자. 어, 스물네 살 때까지 뭘 배워왔겠어요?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 뭐 가르쳐요? 학교에서도 선생님들도 복음 모르면 뭐 해라고 해? 자, 열심히 하세요. 공부, 지금 시험 기간 공부 열심히 해. 잘해야 돼. 심지어 잘해야 돼. 어. 그리고 또 공부 잘하는 애들만 좋아해, 선생님이. 하, 진짜. 그러니까 막 나도 막 잘해야 될 것 같아. 막 열심히. 나 최선을 다했어요, 진짜. 어, 인정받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인정받기 위해서.
왜? 부모님의 인정, 선생님의 인정, 친구들의 인정. 어, 인정받으니까 기분 좋잖아. 왜 잘하면 좋다, 좋잖아. 열심히 했어. 인정받기 위해서. 그래서 어디를 향해? 최고를 향해. 내가 성공하려고. 그래야 행복할 줄 알았단 말이야. 그렇게 또 가르쳐. 그렇게 또 배우고. 음. 이렇게 살았어요. 이십사 년을. 근데 그 결과 폭망. <laughs> 이거 결과 <laughs> 진짜 폭망. 폭망했어. 폭망. <laughs> 아니, 행복해야 돼. 이렇게 살면 조, 잘 된다며. 행복하다며. 그런데 안 그렇더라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 했냐면 목사님이 진짜 일 등 많이 해봤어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못했고. <laughs> 중학교 때 일 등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공부도 잘했어. 공부 잘했어. 내 성적표 보여주려고 하면 보여줄게. 증거 있어. <laughs> 공부 잘했어. 우리 집 잘 사는 줄 알았어. <laughs> 알았어. 초등학교 때 우리 학교 그, 그거 뭐, 저기 조사를 하더라고. 그 왜 조사했는지 모르겠어. 지금 뭐 초등학교 때 자기네 그 가정 환경의 그 경제력을 상중하로 하더라고. 중산층인지 하류층인지 <laughs> 상류층인지. 그게 나 뭐 썼게? 아니, 상까지는 아니. 어, 내가 아무래도 중 썼어. 중. 상은 거의 뭐 회장급이에 <laughs> 중 썼어. 중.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중산층이면 그때 당시에 그 집안 재산이 이십억인가 이상이 돼야 중산층이더라고. <laughs> 그때 당시에 이십사 년, 이십 년 전에. 그래서 내가 어, 우리 집은 하층이었구나. <laughs> 그때 알았는데, 나 어쨌든 잘 살아, 뭐, 이 사는 것도 이 돈도 없지 않았어요. 그냥 그래도 학원 다니고 옷 입고 밥 잘 먹고 <laughs> 다닐 정도는 됐어. <laughs> 돈도 있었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됐냐? <laughs> 왜 이렇게 됐을까? 아니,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상의 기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세상 신이 누구야? 이 사탄이야. 그치? 세상의 신. 내가 정말 잘하고 내가 아, 우리 집 나는 문제 없어. 나 되게 최고인 줄 알았거든. 어, 다 잘했으니까. 문제도 없었으니까. 근데 어느 날 한계라는 게 와요. 영적인 한계. 이거, 이걸 보고 우리는 영적 문제.
이 영적 문제는 어떻게 왔어? 하나님 믿지 않은 원죄. 근데 이 죄의 아비, 배후에 누가 있어? 사탄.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없이 떠나서 지옥 배경 속에 사는 거예요. 이 문제가 실제로 영적으로 나타나. 영적 문제, 나의 한계를 통해서 영적 문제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겨낼 수 있어, 없어? 아니, 나는 예전에 왜 저거 안, 왜 못하지? 왜 안 해? 아, 저거, 저것도 못해? 저 하면, 왜 이해를 못했거든. 왜 못하는 사람이 이해를 못했어. 그런 사람들 많아요. <laughs> 좀 자기가 잘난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못하는 사람 이해가 안 돼. 그런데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 많거든. 하나님만큼 뛰어난. 근데 요즘은 야, 그런 사람 잘난 체 하거나 그래서 아유 참 자기 주제를 잘 모르고 착각하고 있구나. 하나님보다 뛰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음. 다 하나님 안에서는 똑같아. 앞에서는. 왜? 이 속에 이 영적 문제는 절대 해결을 못한 거야. 이때 나에게 절대 불가능. 뭐라고요? 절대 불가능해. 이게 발견이 됐어. 야, 난 내가 최고인 줄 알고, 나, 나 다 잘할 줄 알고, 성공하고 행복할 줄 알았어. 왜? 이렇게 살면 알려준 대로. 그런데 실제 나의 삶은 그게 아니었어. 내가 누구인지를 그때, 아, 우리 인간은 절대 불가능이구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절대 불가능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곤 절대 해결할 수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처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가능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누구시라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우리 인간의 근본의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분이세요. 절대 해결 못해. 어떤 누구도. 우리에게 절대 가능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예수예요. 그분은 하나님이셔. 그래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 렘넌트들 영혼 속에 영원히 함께 하셔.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절대 취소하지 마, 뭐, 않게. 함께 하셔서 이제 진짜 참 행복을 주시려고. 내가 너와 함께 해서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뭐부터 해야 되냐. 이번 주 본론에 흑암 세력부터 이제 꺾는 거예요. 흑암, 사탄 멸절. 그냥 박살할게요. 이번 주간에 사단부터 박살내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해도 떠나갔지만 그렇게 수준 낮게 사단이 <laughs> 공격 안 하잖아. 자, 우리의 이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단이 딱 우리의 생각을 잡을 때가 있어. 사로잡을 때가 있어. 그게 어떨 때는 상처를 통해서 나의 각인된 틀린 생각, 여기에 각인된 틀린 생각. 그래 나 어떻게 했어요? 예전에 늘 이렇게 이게 각인돼 있어. 자, 그러면 열심히 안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진짜 절대 불가능을 알고 절대 가능 속에 있는 자는 생을 걸어. 아이, 열심히 사는 정도가 아니야. 생을 건다니까? 생명을 걸 만큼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돼 있어요. 알았죠? 이거 삼백 퍼센트 하다가 말았네. 그래서 나의 생각을 바꾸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리고 바꾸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각인시키는 거예요. 이 답을 찾는 거예요. 그래야 사단이 완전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해도 떠나지만 그렇게 안 해도 그냥 도망가. 어, 꺾여버려. 알았죠? 근데 이게 봐봐. 오늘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이에요. 근데 이거부터 멸, 박살내라고 했어. 가나안 땅 갈 때 이 사단부터 꺾으라고 했어. 근데 실제로 우리 막 정신 문제 있거나 어떤 조현병 또 심각한 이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분들이죠. 영적으로. 이 사단이 딱 그 의지, 이 생각을 싹 사로잡아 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도 때로 창세기 삼, 육, 십일 장 속에 나도 모르게 틀린 각인된 거, 상처, 불신앙, 어, 이 부분에 사단이 틈을 보고 공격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
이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공격하려고 우는 사자처럼 틈을 엿보고 있어. 그래서 바울은 전신 갑주를 입으라 했어. 영적 싸움 하라는 거지. 그치? 그리고 뭐라고 했냐? 에베소서에 보면, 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강한 자를 결박해야지만이 그 강한 자의 세간을 늑탈할 수 있다. 이 강한 자부터 결박해라고 했어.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고 나를 반대하는 자라고 했어. 사단을 꺾지 않으면 오히려 나와, 왜 대적자니까 사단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사단부터 박살내시기 바랍니다. 음, 내 생각을 탁 붙잡고 있는 이 흑암부터 꺾기 바랍니다. 복음의 언약의 말씀 딱 잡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너희 것을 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라고 했어요. 알았죠? 우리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각과 마음을 딱 주장하시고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을 수 있도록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하라고 했냐? 새뜰 성전의 응답을 누리라고 했어요. 이 새뜰 성전이 누가 돼야 되겠어? 나부터. 나가 성전이에요. 하나님 나를 성전 삼으셨어. 성삼위 하나님 내 안에 계셔요. 새뜰 성전의 응답. 그럼 나는 어떤 새뜰 성전? 새뜰 성전이 뭐야? 새뜰. 이삼칠 이방인들이 오는 뜰. 자, 두 가지 뜰 아는 사람? 새뜰 중에 어, 기도의 뜰, 또 어? 어, 아이들의 뜰, 렘넌트. 이 세 뜰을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삼칠 이방인의 뜰이 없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선민사상에 딱 잡혔어. 아유, 우리만 하나님 백성이야. 그래서 절 죽어도 친구들 복음 전하지 않고 <laughs> 나만 하나님 자녀 뭐 됐다. 어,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주변 좀 돌아보세요. <laughs> 지금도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 청소년들. 천안이 중부권에서 천안이 청소년 자살률이 제일 높대. 작년인가도 여기 천안에서 누가 또 어디 고등학교야? 쌍용고인가? 천안고였나? 한 명 죽었지, 그치? 음, 자살.
그러니까 그건 사실 교회 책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빛을 발한 기도 속에서 선민, 이거 또 뭐 우리나라는 또 약간 한국 사람 뭐 한국어 이렇게 한국 문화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약간 그 인종차별 이런 것들도 있어요. 나 우리 렘넌트들은 아무도 없는데 이런 것들도 다 틀린 완전 시대 구시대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지금 시대와 전혀 맞지 않는, 우리는 이삼칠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선교 놓고도 기도하세요. 알았죠? 우리 미국도 가야지. 어, 갑시다. 어, 비전 트립으로 이삼칠 딱 품을 수 있을 만큼. 또 기도의 뜰. 그래서 치유할 수 있도록 나를 만나는 사람을 다 기도해주고 살려줄 수는 있어야지. 그리고 Remnant, Summit, 힘 있는 이게 내, 나, 내 안에 새뜰 성전부터 또 곳곳에 이 새뜰 성전 세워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이 절대 망대로 부르셨다. 칠칠칠. 이 삼백 퍼센트 응답 받기 바래요. 어, 일곱 망대 내 안에 내용, 아까 이거 내용만 했는데 일곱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게 현장성. <clears throat> 그래서 나의 절대 불가능이 보이고 절대 가능이신 그리스도 딱 붙잡혀지면, 아, 내가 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진짜 보여. 내, 내가 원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게 보여. 그게 보이면 사실 그냥 누려져. 여정을 가. 그래서 일곱 이정표를 따라 어느 정도 시스템 지속되는 거예요. 시스템은 계속해서 이 응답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칠칠칠의 절대 망대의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모델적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금토일 시대 여시아 주역이에요. 그럼 금요일 뭐 해야 돼? 금요일 뭐 하고 싶어? 랩하고 찬양? <laughs> 네. 우리 금요일 시대는 진짜 치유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어, Remnant Day만큼만이라도 찬양, 우리 중고등부가 좀 더 활성화돼서 진짜 찬양 탁 은혜롭게 찬양이 될 만큼 이 찬양 치유된. 그리고 토요일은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미래를 놓고 준비하는, 그래서 달란트 찾을 수 있는.
어, 그래서 지금 우리 내년부터는 어, 이거 놓고 좀 더. 그래서 힘이 되는 책 우리 렘넌트 읽으세요. 어, 뭐 저기 존 워너메이커 읽어봤어? 어, 그 지금 방학 기간에 조금 존 워너메이커라든지 아니면 뭐 록펠러 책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청소밥 이런 책도 있고, 어, 페니 크로스비 책은 너무 두꺼워. <laughs> 근데 너무 저는 좋게 봤거든요. 이런 힘이 되는 책들 읽고 딱 힘을 얻고 나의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찾을 수 있는. 그럼 일요일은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을 딱 타고 갈 수 있도록 예배에 집중하는 거예요. 알았죠? 금토일 시대 그 응답을 모델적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고등부 때문에 교회가 막 살아나고 힘을 얻을 만큼, 음. 막 북적북적해서 막 렘넌트들 막 어른보다 렘넌트가 더 많아. 그 정상이야. 원래 교회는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여기 다 렘넌트 파트가 최고로 많아야 돼. 우리 진짜 한번 도전해 봅시다. 알았죠? 우리 이번 연도에 우리 중고등부에서 열망대 기도했어요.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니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명, 리안이까지 여섯 명. 근데 실제로 이제 뭐 여기 함께 인도받지 못하지만 교회 속에 담겨있는 렘넌트들 하면 열 명 돼요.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고 감사하게 느끼는데 더 많은 렘넌트 담기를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부터 하냐면 삼 오늘, 삼 오늘 다 알죠? 삼 오늘. 어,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거 잡은 삼 집중, 삼삼삼이에요. 그리고 삼 세팅, 내 안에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가 세워져야 돼요. 삼 응답, 여기까지 가야 돼. 삼 응답 준비해야 돼. 어떤 문제와도 답을 찾고 누릴 수 있어야 돼. 어떤 갱, 어떤 갈등이 와도 갱신하고 위기 속에 오히려 들어가. 일곱 렘넌트처럼. 그 응답 속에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응답과 은혜를 누리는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한 주간 금토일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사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이삼십 오천 종족 살리 절대 망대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단을 멸절시키고 정말 칠칠칠의 망대를 가지고 top Remnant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